아니, 저는 영상 이대로 올리겠습니다.
안 될 것 같은데요. 사과문 써놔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좋은데요? 아, 기다리고 기다리던 사피엔스 2부가 찾아왔습니다.
입으라고요?
네, 알고리즘으로 찾아오신 분들은 당황스러우실지도 모르겠네요. 그러나 걱정 마십시오. 1부를 안 보신 분들도 내용을 이해하는데 별 지장이 없을 겁니다. 1부와 관련된 건 요 질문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인간이 어떻게 짱이 됐냐?
지난 영상에서는 책의 핵심 질문이라 소개드려놓고 인간이 짱이 된 이유를 불이라고 했다가 오늘라고 했다가 농사라고 했다가 과학이라 했다가 왔다 갔다 헷가닥 했었지만요. 사실 책에서 말하는 원인은 훨씬 단순합니다. 네, 인간이 짱이 된 진짜 이유, 그건 바로 팀워크죠.
학교 다닐 때 들었던 것 같.
그런데 말이죠. 사실 협동은 우리만 하는 게 아닙니다. 팀워크는 침팬지에게도 있고 개미나 꿀벌에게도 있어요. 아니, 오히려 걔네가 우리보다 훨씬 잘 협력하죠. 특히 양쪽으로요.
파이팅!
인간의 친목질로 이룰 수 있는 팀워크 마지노선은 잘 쳐줘야 150명도 채 안 돼요. 이 수치는 인간이라는 종에 새겨진 born to be 한계이기 때문에 발버둥 친다고 늘어나는 게 아닙니다. 당신이 아무리 잘 뛰어도 시속 100km를 뛸 수 없고 아무리 점프를 잘해도 100m 벽을 넘지 못하듯 아무리 끈끈한 집단이라도 인구가 150명을 넘으면 반드시 분열이 일어나게 되죠.
뭐래 크크.
물론 납득이 잘 안 되실 겁니다. 지금 우리는 5천만이 넘는 사람들과 대한민국이란 파티를 맺고 있잖아요. 흥민손이 골을 넣거나 BTS가 차트를 휩쓰는 걸 보며 나름대로 희열을 느끼기도 하고요. 뭐 꼭 국내에 한정된 얘기도 아니죠. 지금 님들이 들고 있는 휴대폰만 해도 콩고인이 캐낸 자원을 대만인과 일본인이 가공하고 중국인과 인도인이 조립하는 대규모 팀워크로 만든 물건이잖아요.
이래도 우길겨.
그러나 님들, 이 모든 게 인간 본연의 팀워크가 아니라면 어떻겠습니까?
이게 팀워크가 아니면 뭔데?
망상이요.
뭐?
망상이요. 약간의 과정이 있었군요. 다시 정리하자면 7만 년 전 인지혁명이 일어나면서 인간에겐 상상으로 만들어낸 걸 아무튼 있다고 믿는 능력이 생겼습니다. 이날 이후로 인간들은 상상으로 만들어낸 악마를 믿고 상상으로 만들어낸 나무 정령을 믿었죠. 그 덕분에 인간은 협력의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었습니다. 먼 옛날 인간은 같은 핏줄끼리 수십 명씩 모여서 외부와 단절된 삶을 사는 매우 편협한 동물이었습니다. 정말 어찌나 편협한지 숲속에서 옆마을 사람을 마주치기라도 할 때면 여지없이 돌도끼를 꺼내들어 상대 머리통을 쪼개버렸죠.
머리통을 쪼개버리겠다.
생긴 게 우리와 비슷하더라도 우리가 아니면 모조리 적으로 간주했습니다. 그러나 상상 속의 악마를 믿고 상상 속의 나무 정령을 믿으면서부터
머리통을 쪼개버리겠다.
도와주세요, 나무 정령님.
아, 나무 정령님.
인간의 우리는 수십 명 단위에서 수천 명, 수만 명으로 늘어나게 됐습니다. 피부색이 다르거나 쓰는 말이 다르더라도 같은 정령을 모신다는 사실만으로 서로 유대감이 생긴 거죠. 이들에게 나무 정령보다 더 중요한 건 없었으니까요. 사람들은 나무 정령이 아무튼 굶으라 하면 굶었고 아무튼 참으라 하면 참았죠. 아니, 더 나아가 아무튼 죽이라 하면 남의 목숨은 물론 자신이나 혈연의 목숨까지 기꺼이 바칠 정도였습니다. 아니, 정말 충격적이지 않나요? 허거거거거.
예, 뭐 놀랍네요.
네, 사실 별 감흥 없으시죠? 교과서에도 주구장창 나오는 얘기고 창작물에서도 흔히 쓰이는 소재니까요. 그런데 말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1. 나무정령을 믿는 원시인이 지금의 우리와 생물학적으로 코딱지만큼도 차이가 없다는 사실과 2. 나무정령을 신이라 부른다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느낌이 확 달라집니다. 자, 책 사피엔스가 설명하는 상상은 나무 정령과 악마에 국한된 개념이 아닙니다. 제우스나 조상신, 더 나아가 여호와, 하느님까지 포함하는 개념이죠.
채널 터뜨리려고 작정했냐?
여기까지 했는데 제가 굳이 더 쩔쩔거릴 필요가 있겠습니까? 나무 정령과 하느님의 공통점은 명확합니다. 현실에서 볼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고 대화를 나눌 수도 없죠. 전 지구를 샅샅이 뒤져도 실제로 존재한다는 증거는커녕 아무튼 믿는 사람만 나오죠.
아무튼 계신다.
현실에는 존재하지 않고 존재할 수도 없는 오직 상상에서만 확인 가능한 개념, 그게 바로 신입니다.
어우, 통쾌하네.
물론 여러분 대다수는 교회를 다니지 않으실 테니 이 예시가 크게 불편하시진 않을 겁니다. 그러나 금방 자세를 고쳐앉게 될 거예요. 전 시대를 통틀어도 당신만큼 독실한 종교인은 흔치 않으니까요.
나 무교인데?
자, 종교에는 두 가지 특이 있습니다. 1. 언제 어디서나 아무튼 지켜야 하는 절대적 진리가 있다. 2. 그걸 남들한테도 아무튼 믿으라고 강요한다. 그리고 이런 관점에서는 이슬람이든 자본주의든 모두 종교입니다. 그리고 자유주의, 민족주의, 평등주의도 마찬가지로 종교죠.
그거는 이데올로기고요.
꼭 그렇게 불러야지만 속이 후련하시다면 종교를 이데올로기라고 불러도 크게 상관은 없지만요. 당신이 그걸 어떻게 부르던 간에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종교와 이데올로기는 구분 가능한 개념이 아니에요.
아니, 종교는 신을 믿는 거고.
불교나 도교도 신을 믿지는 않습니다.
어.
우리는 편협하게도 종종 진실을 선택하려 듭니다. 장담컨대 당신은 아마 악마 숭배가 상상으로 만들어졌다거나 노예제도가 상상으로 만들어졌다는 말에는 별다른 반박을 안 하실 겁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자유롭다는 전제가 상상이며 인간들이 별 근거 없이 아무튼 믿는 개념이라 말한다면 아무튼 반박하고 싶어지시겠죠. 하지만 애석하게도 평등과 자유에는 객관적인 근거가 없습니다. 자, 어디 자유와 평등의 가치를 정립했다는 독립선언문을 살펴보시죠. 여기에 적힌 창조주라는 글자만 보셔도 알 수 있듯 천부인권이라는 상상의 기원은 명백히 기독교입니다. 모든 사람은 신이 만들었고 신 앞에선 모두가 평등하다는 논리죠. 그런데요, 그렇다면 교회를 다니지 않는 당신에게 모든 사람이 평등하고 자유롭다는 말은 대체 뭘 의미하게 되는 걸까요? 키, 몸, 얼굴, 대머리, 유전병, 모든 사람은 실제 생물학적으로 평등하지 않은데도 우리는 아무튼 인간은 평등하다고 굳게 믿고 있죠. 아직 납득이 안 되셨다면 우리가 아무튼 한민족이고 아무튼 나라에 헌신해야 한다는 민족주의는 어떻습니까? 민족주의가 말하는 것처럼 우리는 정말로 단일 민족인가요? 단국대 생물학과 김욱 교수의 연구에 따르면 한국인의 유전자는 북방계에 속하는 동북아 유전자와 남방계에 속하는 동남아 유전자 집단이 6대4 비율로 섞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아니, 애당초 그 기준은 어디로 봐야 하는 건가요? 인류의 뿌리가 아프리카에 있는데 세계인이 모두 단일 민족인 건 아닐까요? 국가는 어떻게든 5천만 명의 대한민국 국민이 같은 과거, 같은 관심사, 같은 미래를 가진다고 생각하게 만들려고 겁나 애를 쓰지만 그건 정말로 상상일 뿐입니다. 아니, 애당초 국가 그 자체가 상상이죠. 중동의 나라는 프랑스인과 영국인 몇 명이 자를 대고 그은 경계선에 불과하지만 이라크와 시리아 사람들은 본인들이야말로 아비스 왕조와 바빌로니아 제국의 의지를 이어받았다고 주장하며 그 영원한 의지를 굳게 믿고 국가의 목숨을 바칩니다. 지금 당신에겐 이 말이 아이러니하게 느껴지고 어쩌면 우스꽝스럽게도 들릴지 모르지만 반대로 누군가 우리에게
고구려는 중국일까요? 한국일까요?
라는 질문을 던진다면 혹시 매국노냐? 며 윽박을 지르겠죠. 네, 사피엔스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는 간단합니다. 우리나라든 니네 나라든 자유든 평등이든 자본주의든 사회주의든 개인주의든 세상 모든 종교와 이데올로기는 사람들이 어떤 진리처럼 받아들이지만 그 정체는 현실과 무관하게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상상이란 거죠. 물론 상상이라는 게 기존에 없던 개념은 아닙니다. 칸트가 도덕계약론에서 어렵게 어렵게 설명했던 내용이고 다른 학자들도 꾸준히 말해왔던 말이죠. 그런데 이렇게 표현한 놓으니 정신이 아찔해지지 않습니까? 상상이라뇨? 말이야 무슨 말인지 대충 알겠는데 대체 왜 이 영상에 반박하고 싶은 기분이 들까요? 아니 정말로 이 모든 게 상상이 맞긴 한가요? 이 내용을 바로 이해하게 해주는 아주 직관적인 예시가 있습니다. 그건 바로 우리가 사랑에 마지 않는 돈이죠. 나무 정령이 상상인 것처럼 돈도 마찬가지로 상상이거든요.
그건 또 뭔 소리다.
자, 화폐가 없던 옛날로 돌아가 물물 교환을 한다고 쳐봅시다. 당신이 사과 농장을 운영한다는 설정까지 함께요.
아빠, 나 사과 질려.
나도 질린단다.
사과가 질린 당신이 포도를 먹고 싶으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내가 가진 사과를 포도와 바꿔 먹으면 되겠죠.
딱 기다려, 포도로 바꿔올게.
하여 당신은 왕복 3시간 거리에 있는 포도 농장으로 찾아갑니다.
작년에 사과 한 박스랑 포도 한 박스랑 바꿨으니 그렇게 주시오.
그런데 이 아저씨가
올해는 사과 5박스는 주셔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하네요. 알고 보니 올해 흉년이 들어 찾는 사람에 비해 포도가 적게 나왔답니다. 그런데 그뿐이면 다행이죠.
아니지, 7박스, 8박스.
사과의 흠집이 얼마나 났는지, 포도는 얼마나 더 달달한지, 크기는 어떤지, 농약을 썼는지에 따라 가격이 천차만별 달라집니다.
책상이랑 구두도 사려고 했는데.
아이고, 다른 물건들도 하나하나씩 다시 계산해야 한다고 생각하니 머리가 지끈지끈 아파옵니다. 그러나 진짜 문제는 이제부터였죠.
아, 갑자기 사과가 안 땡기네요. 귤이면 몰라도.
사과 말고 귤을 먹고 싶다는 포도 농장 주인의 변덕. 네, 요게 바로 물물교환의 최대 단점입니다. 상대가 원하는 물건을 들고 가야만 물물교환이 성사된다는 거요. 당신은 울며 겨자 먹기로 귤 농장을 찾아갔지만 귤 농장 주인은 수박을 먹고 싶답니다. 수박 농장 주인을 찾아가니 참외를 먹고 싶어했고, 참외 농장 주인은 멜론을 먹고 싶어했고, 멜론 농장 주인은 사과를 먹고 싶어해서 드디어 교환에 성공하나 싶었지만 이런 시펄 사과는 이미 썩어 있었죠. 결국 우리는 불편함을 견디지 못하고 상상을 하기로 합니다.
불편해. 기준 좀 정하자.
조개든 금이든 쌀이든 조상님이 그려진 알록달록한 종이 조각이든 뭐든 좋으니까 아무튼 뭘 하나 정해놓고 가치가 있다고 상상을 하자고요. 네, 이렇게 생긴 것이 바로 돈입니다. 이제 우리는 포도를 먹기 위해 시세를 하나하나 계산하거나 멜론 농장까지 돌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돈만 받아놓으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물건으로 바꿔 먹을 수 있으니까요.
이게 무슨 가치가 있다고.
처음에야 물론 상상을 왜 믿냐며 심드렁하게 굴던 이도 많았지만 결국 그들도 돈을 믿는 사람과 거래하려면 돈을 믿는 수밖에 없었죠.
저희는 이제 돈만 받습니다.
누군가가 돈을 믿는다는 사실 자체가 돈을 믿게 하는 이유가 되는 거죠.
그럼 우리도 돈만 받을게요.
Me too. 谢谢.
이 두 가지 특 덕분에 돈이라는 믿음은 천에서 만, 억 단위로 늘어나며 결국 전 세계 모든 이가 돈을 믿기에 이르렀습니다.
생활이 참 편리해졌겠군요.
<laughs> 아니요, 돈의 진가는 지금부터입니다. 전 세계 모든 이가 같은 상상을 믿는다. 이게 무슨 의미인지 느낌이 안 오십니까? 돈은 단순히 편리하냐 마냐 정도로 평가를 그르칠 개념이 아닙니다. 앞서 설명드렸죠. 상상은 팀워크의 원동력이라고요. 고작 150명밖에 안 되던 인간 팀워크의 잠재적 한계가 80억 명으로 늘어난 겁니다.
무려 5천만 배.
오늘 영상 내용을 돌이켜서 회사라는 게 얼마나 비현실적인 공간인지 되짚어 보십시오. 팀워크라곤 뭣도 없던 편협한 인간이 수십, 수백, 수천 명씩 모여 복잡하게 얽히고 설킨 업무를 협동해서 처리하죠. 이들은 가치관도 다르고 나이도 다르고 종교도 다르고 이상형도 다르고 생긴 것도 사는 것도 출신도 다 다릅니다. 사장이 미국인이든 일본인이든 클라이언트가 이슬람교든 기독교든 심지어 옆자리에 앉은 동료가 준내게 두들겨 패고 싶은 사람이라도 우리는 협력을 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바로
그냥 돈 되니까 하는 거지 뭐. 예전 한다 했다면 그건 나 거짓말.
우리 모두가 돈을 믿어서죠. 이제 아시겠습니까? 제한된 협력으로 빌빌대던 인간이라는 미물이 단 몇백 년 만에 카누에서 갤리선과 증기선을 거쳐 우주왕복선까지 만들 수 있었던 이유를, 단 몇백 년 만에 기근과 전염병을 정복하고 무수한 재화를 만들며 지구의 짱이 된 결정적 이유를.
돈이 없어지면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폭력이라는 수단을 써서라도 강제로라도 믿게 하거나 초월적 정당성을 부여하는 식으로 안전장치를 겹겹이 해놓으면 되니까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수많은 안전장치가 바로 우리가 속한 국가, 우리가 믿는 종교, 우리가 다니는 회사, 우리가 가지는 가치관입니다. 우리가 사는 사회는 그 바닥부터 기둥과 벽까지 모두 이런 상상으로 지어졌죠. 때로는 협력이 무너지지 않도록 상황에 맞게 적절히 수리해가며 촘촘하게 겹겹이 짜내어 갔습니다.
굳이 그렇게까지.
협력은 단순 일을 같이 하냐 마냐 정도의 개념이 아니에요. 사회를 유지하고 개인을 보호하는 개념에 가깝죠. 막말로 모든 상상이 사라진다면 이태원은 단 몇 분 만에 피바다로 변할 겁니다.
저기다.
세상 이기적이고 배타적인 족간이 길에서 수많은 남을 마주하면서도 돌도끼를 들지 않는 이유, 등 수십 년 만에 폭력과 전쟁이 말도 안 될 만큼 줄어든 이유는 우리가 인권과 자유를 믿고 국가가 나서서 법으로 혼낼 거라고 믿고 벌금으로 돈을 지불해야 한다는 걸 믿기 때문이죠. 그래요. 이 사실을 알고 나면 더 이상
이 모든 게 상상의 개념일 뿐.
이라고 외치지 못하게 됩니다. 물론 이게 다 상상이 맞긴 하지만 그걸 입 밖에 내서는 안 되죠. 누군가 반박이라도 할 손 치면 머리가 깨지고 부서지더라도 입에 거품을 물고 개억지를 부려야 합니다.
아무튼 그래, 원래 그런 거야.
우리가 중력을 안 믿는다 한들 중력이 사라지진 않지만 상상은 우리가 안 믿으면 말짱 도루묵이 되니까요.
그럼 상상이란 걸 알려주면 안 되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상의 비밀을 밝히는 이유는 당신에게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특정 계층만을 위한 부조리한 상상이 나타날 때, 사람들이 믿는 상상이 너무 낡고 해졌을 때 기존 질서에 저항하며 더 건전한 상상을 제안하고 공론화시킬 용기와 지혜가 필요하니까요. 님들 잊으시면 안 됩니다. 돈과 제국, 종교를 만든 건 사피엔스예요. 이를 바탕으로 생태계를 파괴하고 지구의 주인으로 우뚝 선 것도 사피엔스입니다. 돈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중요한 인간관계를 놓치고 국뽕에 너무 심취한 나머지 외부인에 대한 편견을 갖는 등 자기가 만든 상상에 휘둘리며 사는 것도 사피엔스죠. 그러나 무엇보다도 기억해야 하는 사실은 이 영상을 보는 당신 역시 사피엔스라는 거죠.